칠하고 긋고 반복된 행위는 겹겹이 쌓여 수련의 결과물로 캔버스 위에 자리 잡습니다. 묘법 시리즈의 시작을 여는 연필묘법, 그중 78년도 연필묘법 작품이 케이옥션 5월 경매에 출품되었습니다. 안일함, 경쟁, 욕망, 수많은 요소들에 우리 사회는 잠식되어 그 본질을 점차 희미하게 잃어갑니다. 박서보는 이를 경계하며 비움을 통한 무의 경지에 도달을 추구합니다. 이번 출품작의 경우 100호 사이즈에 달하는 대형작으로 그의 에너지가 온전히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연한 미색의 바탕 위에 흰 유채 물감을 덮고 채 마르지 않은 물감을 연필로 끊이지 않게 반복하여 긋습니다. 드로잉과 페인트 사이 기묘한 균형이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행위가 시작되는 지점부터 끝나는 지점까지 선의 세기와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마치 돌을 쌓듯 무한히 행위를 반복하며 진정한 비움을 실현하였습니다. 해당 작은 도쿄갤러리, 국립현대미술관, 부산미술관에서 전시된 이력이 있으며 갤러리 현대 등 문헌에 다수 수록되어 있습니다. 전시와 문헌 이력이 뛰어난 수작으로 컬렉터층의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일 사이즈 유사 시기의 연필묘법 작품이 작년 해외 경매에서 수수료 포함 13억 원대에 낙찰된 기록이 있으며 작고 이후 1차, 2차 시장에서 출품이 많지 않았지만 최근 해외 페어에서 연필묘법이 20억 원에 판매된 이력이 있어 더욱 이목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K옥션에 방문하시어 작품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를 직접 경험해 보시고 비움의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